샬롬! 저는 성균관대학교 씨씨씨에서 갓 스무 살이 되어 막냉이 순장으로 섬기고 있는 이정현 순장입니다. 이제 진짜 학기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한 달 후면 대부분의 캠퍼스가 종강을 하겠네요. 남은 학기도 하나님의 평강 안에서 무사히 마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강입니다. 평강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에이레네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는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단어입니다. 바로 샬롬입니다. 이 샬롬이라는 말은 사실 유대에서 인사말로 사용하던 단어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의 샬롬은 이런 인사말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말합니다. 영원한 평강이란 뜻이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사실을 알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숨어 지냈습니다. 본문에서도 그들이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는 와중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분명 문들은 다 닫혀 있었지만 그것은 예수님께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을 보고 놀라고 더 무서워졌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유령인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그들에게 평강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자신이 유령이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 못 박힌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의 상처들을 보여주십니다. 제자들은 그것을 보고 진짜 예수님인 것을 깨닫고 안심하고 기뻐합니다. 그들을 안심시키신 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평강과 함께 전도에 대한 사명을 주십니다. 이때 예수님은 하나님이 자신을 보내신 권위를 인정하고 이 권위를 제자들에게도 부어주십니다. 전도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전도는 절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온전한 전도를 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예수님도 이를 아시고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근데 예수님이 성령을 주시는 방법은 익숙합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며 성령님을 주셨는데 이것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실 때와 비슷합니다. 예수님이 성령을 주심으로써 제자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이 누군가의 죄를 사하면 사하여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이것은 제자들에게 죄를 사하는 권세가 주어졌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복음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복음을 듣고 이를 믿고 받아들이는 자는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현재 씨씨씨에서 전도팀 사역을 같이 하고 있어서 매주 전도를 나갑니다. 전도는 정말 나갈 때마다 늘 너무 떨리고 두렵습니다.
전도 대상자들이 오늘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 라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또 이번 여름에는 단기 선교를 가는데 단기 선교에 대한 기대도 물론 있지만 걱정과 두려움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전도와 선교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실 때 그들의 두려움을 알고 평안을 주셨습니다. 또 이 일을 할 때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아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평안을 구하고 성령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드리고 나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요즘 전도는 정말 어렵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닫혀 있습니다. 그래서 거절도 많이 당합니다. 이로 인한 두려움도 많이 생깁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심과 같이 우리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이 세상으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내실 때 그냥 아무것도 없이 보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강과 성령님을 주시며 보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고 의지하며 매일 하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